금융감독원은 카카오페이가 해외 결제를 이용하지 않는 고객까지 포함한 전체 가입 고객의 개인 신용 정보를 고객 동의 없이 제삼자인 중국 앤트그룹 계열사이자 이 대 주주인 알리페이에 제공한 사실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현재까지 매일 한 차례에 걸쳐 누적 사천사십오만 명의 카카오 계정 아이디와 휴대전화 번호, 이메일, 카카오페이 거래 내역 등 오백사십이억 건의 개인 신용 정보를 알리페이에 제공했습니다. 금감원은 카카오페이가 알리페이의 이용 목적을 제대로 고지하지 않았고 고객이 동의하지 않으면 해외 결제를 못하는 사안이 아님에도 선택적 동의사항이 아닌 필수적 동의사항으로 잘못 동의를 받아왔다고 지적했습니다.